안녕하세요 여러분, 라비입니다. 오늘 영상 주제 같은 경우는 가면라이더 기츠에 대한 이야기를 잠깐 해볼까 합니다. 어제 가면라이더 기츠 6화를 보신 분들은 다들 아시겠지만 드디어 가면라이더 메리까지 퇴장을 하게 되면서 4인 체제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기츠, 타이쿤, 그리고 이제 나고, 그리고 마지막이 버퍼, 이렇게 해서 4인 체제가 되었죠. 그래서 이제 이 메리 퇴장이 되기는 했습니다. 뭐 근데 그렇게 크게 감흥은 있진 않았습니다. 그래도 뭐 당연하다면 당연하게 이 아저씨가 갈 거였다는 걸 예상을 했었으니까 말이죠. 하지만 방영이 끝난 다음에 이게 맞나 싶을 정도의 소식 하나가 공개가 되었는데 바로 배우 아베 코지님이죠. 그리고 이제 연기했던 게 이제 코가네야 모리오라는 캐릭터였는데 이 캐릭터가 크랭크업을 했습니다. 사실 되게 이례적인 일이었던 것 같아요. 6화 만에 배우가 크랭크업을 한다? 이거는 진짜 조금 너무 빠른 게 아닌가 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들더라고요. 이게 왜냐면은 뭐 시로라던가 긴펜 같은 경우에는 이미 본편 내에서 아이디 코어가 박살이 나면서 완벽히 퇴장을 해버렸잖아요. 그죠? 근데 이번 메리 같은 경우는 그냥 가면라이더 실격 처리가 되면서 이제 사라졌다라는 느낌이거든요. 그리고 이제 이번 에피소드에서 공개가 됐지 않습니까? 가면라이더가 실격 처리가 된다면은 그 기억을 잃은 채 그냥 일상생활로 돌아간다 라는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실격 처리가 그래도 살아갈 수 있다라는 그런 희망을 주었지 않습니까? 근데 그 희망을 주었음에도 불구하고 나중에 다시 등장할 수도 있음에도 불구하고 크랭크업이 됐다라는 것이죠. 크랭크업이 정확히 뭐냐면은 배우분이 더 이상 이 작품에 나오지 않는다, 그러니까 졸업을 했다라는 의미로 사용되는 것이 크랭크업입니다. 그런 만큼 이제 이 배우님을 더 이상 가면라이더 기츠에서는 볼 수가 없다라는 그런 의미가 되겠죠. 이번 메리라는 캐릭터, 그러니까 이제 모리오라는 캐릭터 자체가 뱃속이 굉장히 시꺼멓다라는 것을 보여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작중 내에서는 이제 실실실 웃으면서 아, 좋은 게 좋은 거지, 뭐 이제 이기려면은 무슨 방법이 뭐 필요하겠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아야지 라면서 실실실 웃었는데, 좀 더 내면에 있는 악한 모습들이 있었습니까? 그런 거를 조금 더 발휘할 수 있었던 캐릭터였다고 저는 봤는데, 그냥 바로 크랭크업으로 내려버리니까 이게 맞나 싶은 거예요. 솔직히 배우분도 은근히 호감형이었거든요. 그리고 이제 캐릭터 자체도 되게 익살스럽게 그려졌지 않습니까? 그래서 되게 tricky하게 게임을 이제 조금씩 조금씩 본인의 컬러로 이제 꾸려나가는 그런 모습들을 원했었는데 그냥 탈락! 아예 그냥 이제 안 나온다! 라고 얘기를 하니까 이제 와, 진짜 충격적인 전개다 라고밖에 이야기가 드릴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다만 이 가면라이더 기츠라는 작품이 누구의 각본입니까? 맞습니다. 타카하시 유야라는 각본가가 있습니다. 이 아저씨가 뭘 했냐? 가면라이더 에그제이드도 집필을 했고, 그리고 이제 가면라이더 제로원도 집필을 했었습니다. 근데 가면라이더 에그제이드? 어?
뭐가 하나 떠오르시죠? 예, 이 타카하시 유야씨. 일단은 먼저 크랭크업 됐다고 꽃다발을 줍니다. 이제 배우님 여태까지 고생하셨고 이제 더 나오지 않으셔도 됩니다 하고서 이제 빠이빠이 했는데 이 아저씨가 에그제이드 때 무엇을 했다? 맞아요. 쿠조 키리아를 부활시키는 사건을 일으키게 됐죠. 이 쿠조 키리아라는 캐릭터 같은 경우 가면라이더 에그제이드 12화에서 탈락 아닌 이제 퇴장을 하게 됩니다. 완전히 이제 꽃다발을 받으면서 퇴장을 하게 돼요. 이때가 이제 우리들은 크리스마스의 악몽 이라는 이름으로 해서 가면라이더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 거의 서브 주인공급 캐릭터가 안 나온다 라는 그런 소식을 들었던 게 이때였거든요. 그래서 뭔가 12월 때만 되면은 가면라이더 한 명은 무조건 죽는다 라는 그런 역사를 썼던 게 이때부터였거든요. 굉장히 충격적인 일이었기 때문에. 근데 이제 이 타카하시 유야씨 뭘 했습니까? 네, 부활을 시켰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부활시키는 그 에피소드 자체도, 그 스토리 중심 자체도 이 쿠조 키리아가 있음으로써 크로노스를 격파할 수 있는 결정적인 계기를 만들어주는 되게 스토리 중심에서 큰 역할을 하게 하는 그런 캐릭터로 부활을 시켰다라는 말이죠. 그렇다면 무엇이 되느냐? 가면라이더 메리도 나중 가서 뭐 이제 빌런급으로 뭔가 등장을 한다던가 아니면 이제 아군으로서 등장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을 또 볼 수 있지 않을까 라는 게 현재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아마 많은 분들도 이 이야기를 듣고서 아, 타카하시 유야니까 메리 언제든지 돌아올 수 있겠다 라고 생각을 하셨을 거라고 그렇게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굳이 뭐 쿠조 키리아만 돌아왔느냐, 그렇지도 않아요. 그라파이트 같은 경우에도 10화였던가요? 그라파이트도 10화에서 퇴장을 했어요. 이미 먼저 이때도 꽃다발 받으시고 안 나오셔도 됩니다 라고 했는데 그 다음에 40몇 화였죠? 브레이브와 스나이프와의 격전을 통해서 진짜 깔끔하게 쓰러지는 그런 멋진 악역으로서 남아주는 모습까지 다시 한번 받으면서 어떻게 보면은 꽃다발을 두 번 받은 배우가 또 이 쿠조 키리아라는 배우와 이 그라파이트 배우분이 아니었을까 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메리 같은 경우에도 진짜 나중 가서 뭐 꽃다발을 두 번 받을 수 있지 않을까 라고도 생각이 드는 부분이죠. 뭐 이제 안타깝게 된 친구라고 한다면은 이제 시로죠. 예, 시로와 김펜 정도가 될 것 같은데 이 둘이 왜 불쌍하냐? 아까 전에도 말씀드리긴 했는데 가면라이더로 실격이 됐으면은 이제 전생, 이제 싸웠다라는 기억 자체를 잃고 이제 원래 세계 일상생활로 돌아간다라는 그런 설정이 붙게 되면서 다판도 실격이었고 이제 메리도 실격 처리가 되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앞에 있었던 이 두 분, 시로와 김펜 같은 경우에는 아이디 코어가 박살났기 때문에 더 이상 뭐 돌아올 수도 없어요. 예, 뭐 죽었는지 살았는지 행방불명 처리가 되면서, 그러니까 이게 좀 아이러니해졌어요. 시로와 김펜을 연기하시는 두 배우분 같은 경우 크랭크업이라는 소식조차 보이지 않았거든요. 그러면 나중에라도 충분히 나올 수 있다라는 그런 가능성을 볼 수가 있는데 이번에 주인공 메리 같은 경우에는 그렇지 않다라는 게 이번 영상의 주제가 되는 것이죠.
역시 이게 1쿨로서 이 디자이어 그랑프리의 그냥 그 소원, 다시 한번 세계가 뒤바뀔 것 같다라는 생각은 또다시 드는 모습을 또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2쿨 때 넘어가서 이제 무슨 사건이 일어날지, 또 뭐 시로가 등장하고 김팽이 다시 등장하고 뭐 그럴 수도 있겠지만 이제 뭐 자마토에 대한 이야기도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오늘의 영상은 이렇게까지 좀 마무리를 해볼까 합니다. 진짜 너무나도 빠르게 6화만에 크랭크업이 되어버린 가면라이더 메리, 모리오라는 캐릭터. 개인적으로는 좀 아쉽습니다. 좀 더 많은 역할로서 좀 더 조커의 모습으로 나왔으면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여전히 아쉽네요. 나중에 또 나올 수 있는 기회가 된다면 언제든지 나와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다음에 또 다른 영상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그때까지 여러분, 차오! 안녕!